신성여고 십팔 번 봅니다. 원이 이렇게 있어요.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A가 있는 거야. X는 A가. 그러면 A가 있는데 여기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이지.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. 그 다음에 여기 얼마가 돼? B, C가 되는 거지. 그래 안 그래? 여기가 A 플러스 일이고, 그렇지. 이렇게 하면 안 나오겠다. 우리 뭘 구해야 돼? 어쨌든 비씨의 최소값, 에이비의 길이 이런 것들 구해야 되니까 이 길이를 필수적으로 구해야 됩니다. 알겠죠? 뭐 구하는 방법은 당, 많지만 어차피 여기 A고 여기 이렇게 이으면 원의 중심 이으면 반지름 삼이니까 여기 루트 얼마가 돼요? 구 마이너스 A의 제곱입니다, 여러분들. 그렇죠? 돼요, 안 돼요? 그럼 비씨의 길이가 어떻게 돼? 비씨는 저 두 배야. 비씨 제곱하면 어떻게 돼? 사에 구 마이너스 A의 제곱 되지. 돼, 안 돼? 너 이해됐어, 안 됐어? 이해됐어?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되는 거야? A 플러스 일이고 그럼 얘 제곱하니까 어떻게 돼? 구 마이너스 A의 제곱 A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일이죠. 약분 이에이 플러스 십이고 그러면은 두 배 하니까 얼마야? 사에이 플러스 얼마? 십 더하기 삼십육 마이너스 사에이의 제곱이 될 거 아니야. 그렇지? 됐어, 안 됐어? 자, 이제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사에이 플러스 사십육이고 윗보해. 돼, 안 돼? 돼, 안 돼? 윗보했어? 됐어? 그럼 마이너스 이에이비 하니까 얼마? A가 이분의 일에서 최대값이 된다는 거 알 수 있네. 대입만 하면 되겠다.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, 사십육. 어? 어라? 이상하다? 이러면 안 되는데? 삼십육. 그 다음에 이 뭐가 이게 좀 잘못, 뭐 잘못된 게 있을 것 같은데? A 플러스 일의 제곱에 십. 그지? 아, 여기 이십이 더해졌는데 여기 십이 더해졌네요, 여러분들. 이에이 플러스 일을 두 배 했는데, 그렇죠? 여기다 십을 더해줘야 돼요. 그렇죠? 십을 더해줘야 됩니다. 자, 그러니까 얼마가 돼? 오십칠이 우리가 가는 정답 돼서 사 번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.